그리고 오늘 또 기억에 남는 또 하나의 장면. 이재명 국감장의 김부선. 위험한 사이코패스다 목소리로 등장했다. 국힘 서병수. 국감보다 어떤 분이 열받아 전달해달라는 얘기가 있다. 김부선 육성 메시지 대리 전달. 국민을 개대주라는 위험한 사람이 이재명이다. 지금 뭐 증인이고 뭐고 다 안 되잖아.
거는
서군수님, 그거 트는 거는요. 그거는 미리 이야기가 돼야 됩니다. 그 들은 이야기를 함부로 틀 수가
근데 여러분 이거 들으실 때 전화기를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자세히 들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저 민주당 새끼들이랑 저 국감 진행자 그리고 이재명 새끼 하는 거 잘 보세요.
없어요.
도저히 열이 받아서 못 참면서 전달을 해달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잠시 틀겠습니다.
이거 트는 거는 이거 트는 거는
서군수님, 그거 트는 거는요.
이거 트는 거는 하니까 국감의장이 아이고 의원님 저거 트는 거는요.
그거는 미리 이야기가 돼야 됩니다. 그 들은 이야기를 함부로 틀 수가 없어요. 예? 아니요. 그거는 사전에 트는 거는 녹음은 안 하기로 했어요.
아니요.
마이크 꺼주세요, 마이크.
그 녹음은 안 하기로 했다니까요. 그러면 상대가 어떤 욕을 하더라도 그거 갖고 한 마이크 꺼주세요.
마이크 끄세요, 마이크.
아닙니다. 마이크 꺼주세요. 누가 이런 이야기를 말로 하세요, 말로. 말로 하세요.
그래서 결국에 말로 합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국정감사를 보다가 이 인터뷰에 제가 기꺼이 응했습니다. 김부선을 우습게 한 것은 물론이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을 개돼지로 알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을 하면 국민들이 속으리라는 그 무모한 그 사이코패스적인 그 위험한 발상이 저 사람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씨, 재명 씨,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 당신 나쁜 사람이야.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 난 당신에게 유령이야. 당신이 나에게 했던 이야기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 당신 63년 토끼떼였다고 분명히 나에게 이야기했지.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백도 없다고 정치 못하겠다고 펑펑 울었지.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한테 솔직하게 고백해. 그럼 나 당신 용서할 거야. 알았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내용이 이러합니다. <laughs> 졸라 웃기더라.
<laughs> 졸라 웃기더라. 그리고 요런 희한한 짓거리를 자꾸 시도하더라. 보세요. 자, 분명히 경기도지사 국감장입니다. 기조. 경기도지사 국정감사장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갑자기 뜬금없이 윤석열 가족 부동산 의혹 명백히 불법이다. 양평지구도 수사해야 된다. 미쳤다. 드러난 것은 국민의힘의 인사니까 수사를 엄밀하게 해야 된다. 왜 국민의힘이 나오고 씨발 자꾸 지랄병을 떨어. 국정감사하는 자리야. 니는 이런 사실 있는지 없는지 국민 앞에서 겸허하게 대답을 해주고 확인을 해줘야 될 사람이야. 그런데 뭘 여기서 자꾸 씨발 다른 여당, 다른 야당을 공격을 하고 이상한 논리를 들이대고 쳐웃고 저런 희한한 짓거리나 떠난 말이야. 이 내용이 보시냐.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가 세운 개발 시행사의 제안에 따라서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이 민간 개발이 됐다. 이게 명백한 불법 행정이라는데 아닐걸? 양평지구도 수사해야 된다. 누구냐? 김민철 민주당 의원이 질문한 거예요. 한국토공 LH요. LH가 임대사업 한다고 했는데 양평군수가 거부하고서 윤석열 후보 친척에게 개발 사업권을 줘서 800억 남겼다. 800억 남겼다. 요거 정확하게 한번 들여다봐야 되는데 남겼을 수도 있고 안 남겼을 수도 있겠지. 그런데 왜 여기서 이걸 들고 나왔을까? 전형적인 덧씌우기, 전형적인 덧씌우기다. 대장동 사건으로 몰려있는 이재명에게 윤석열 사건을 덧씌우기 위해서 들고 왔다고 판단하는 것이 상식적인 판단 아니겠습니까? 하면서 양평에 임대든 분양이든 주택이 일정 정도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가급적 공공개발에 맡겨서 개발 이익을 환수하면서 낮은 가격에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행정이랬잖아. 지 입으로 그렇게 말했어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지는 공공임대주택 부지를 왜 팔았어? 왜 팔았어 이 새끼야. 공공임대주택 부지를 지는 팔아놓고 왜 다른 지역엔 내로남불을 하냔 말이야. 가급적 공공개발에 맡겨서 개발이익을 환수하면서 낮은 가격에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행정이라면서 너는 왜 팔았어? 공공임대주택 부지를. 안 그렇습니까? LH는 못하게 막고 여기는 즉각해줘서 개발 분양 이익을 취하게 한 건 명백한 특혜 행정. 그게 바로 대장동이잖아. 안 그래요? 그게 바로 대장동이잖아. 여기 루이방두님이 대한민국 조폭은 뭐하고 있나, 영화에서 신문에 보면 칼질도 잘하더만 그 칼은 어디에 쓰려고 정의를 위해서 칼춤을. 찐명은 짐승이니까. 저기 아수라 보면 그 조폭이 차에 치여 죽어요.
<laughs> 그 조폭들도 그럴까봐 지금 뭐 어떻게 뒤에서 못 쑤시고 있는 거 아닌가? 자, 지금 오늘 국감은 이딴 식으로 희한하게 돌아갔다. 여러분들 국감 보면서 무슨 생각 드셨습니까? 루이방 누님이 해외 나가 있을 때 나의 조국이 자랑스럽다. 지금 이 땅에서 저들과 같은 하늘에 숨쉬는 게 화가 나고 부끄럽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 새끼들과 저 새끼들을 지지하는 개돼지 새끼들이 이 나라의 국민들 중에 많은 인원수를 차지한다는 걸 알고서 저는 깜짝 놀랬다. 졸라게 분노했다. 혐오스럽다. 진짜 이게 어떻게 국정감사야. 피감자가 빙글빙글 쳐웃고 되묻고 지시하고 있는 거짓말 없는 거짓말 하면서 전혀 상관없는 다른 야권 후보를 공격하고 여권 후보에게 지시를 하고 여권 후보는 네 하면서 바로 따르고, 정말 대한민국 한 표 똑같은 저 새끼 지지자들과 똑같은 한 표를 행사하는 대한민국 국민이란 것이 정말 자괴감이 듭니다. 일단 요거를 요렇게 끊고서.
아니 아니 놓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